무역은 수천 년 동안 존재해 왔습니다. 간단한 지역 교류를 시작으로 거리가 점차 확장되고 최초의 실제 무역로가 나타납니다. 가장 초기에 알려진 무역 경로 중 하나는 향료 루트라고 합니다. 기원전 천팔백 년경부터 후추, 계피 등의 향신료가 발견되는 인도 아대륙과 향나무가 자라는 아라비아 반도 남부 사이의 해안을 따라 항해 선단이 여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낙타 상인 행렬은 이 고급 제품을 아라비아 사막을 가로질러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사이에 중요한 상업적 교차로가 되는 페트라로 운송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기원전 삼백삼십일 년 정복기간 동안 알렉산드리아 시를 건설했습니다. 머지않아 상인 선단이 새로운 도시 알렉산드리아를 나머지 지중해 유역과 연결합니다. 동투르키스탄에서는 옥이 발견됩니다. 중국에서 옥은 권력과 부의 상징이기 때문에 이 돌을 중국인들이 많이 찾고 있었습니다. 동투르키스탄 유목민은 중국인과 옥무역에 참여합니다. 건조한 환경에서 매우 높이 평가되는 음료인 차와 옥이 교환됩니다. 그러나 북쪽의 유목부족연합이 힘을 키워 중국을 위협합니다. 중국 황제는 기원전 백삼십구 년 흉노에 대항하기 위해 장건을 서쪽의 미지의 땅에 대사로 파견하여 월지와 동맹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장건은 흉노에게 붙잡혀 감옥에 십삼 년 동안 갇히게 됩니다. 이후 그는 중국으로 돌아와 중앙아시아의 여러 민족과 그들의 제품에 대해 배운 모든 것을 황제에게 보고합니다. 특히 중국에 알려지지 않은 장엄한 말경주를 언급합니다. 황제는 말을 얻기 위해 처음으로 그때까지 수출이 금지되었던 비단을 거래하는 데 동의합니다. 이것이 점차 중동으로 뻗어나가는 실크로드의 시작이 됩니다.